일단 장어를 보여드릴게요. 다시. 자, 4마리. 우와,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우, 싱거미새우 한 마리를 뜯어먹었네. 누가 뜯어먹었지? 아, 팔팔하게 잘 살았다. 아이고, 잘 살았네. 이거는 징거미가 먹었을지 아니면 장어였으면 삼켰겠죠. 어쨌든 버리고. 자, 그때 잡았던 다슬기도 여기 살려줍니다. 자, 이제 남은 건 장어인데 살려줘야겠죠. 잘 보세요. 4마리를 한꺼번에 살립니다. 제가 작은 놈들은 절대 제 뱃속에 넣지 않는다라는 걸 여러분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댓글에 작은 놈도 다 잡아먹는다고 비난 댓글 되게 많던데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자, 한꺼번에 풀면 또 그래서 여기다가 담아서 망에다가 담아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근데 여기 싱거미 새우는 빼야 되겠다. 싱거미 새우는 빼자. 미꾸라지들도 있는데 어떡하지 저건. 달라고 준비한다. 노란. 좋지. 너무 좋지, 너무 좋지. 너무 좋지. 나가려고. 나가고 싶어가지고. 힘 봐라. 누렇죠. 회는 누렇습니다. <laughs> 그래.
첫 책인다.
방생하려고 왔어요.
아, 방생하러 왔어요?
네. 잡은 것 중에 작아가지고 집에 뒀더니 잘 살아서 보여줘도 잘 살 것 같아서. 이게 자연산이라서 다 누런 거거든요. 이거는 잘 떨어져. 하면 위로 올라갈 텐데 뭔가 좀 내려갔어요. 자연산이라 가지고 노란 거 보셨죠? 완전 노랗습니다. 나가고 싶어가지고. 어이구, 노랗다. 자, 한꺼번에 4마리를 방류하는 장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자, 갑니다. 자, 갈게요. 자, 한 마리씩 가세요. 바이. 내려, 내려. 올라가려고 새끼 올라가려고 한데 내려가라고. 올라가려고 해서 다시 잡아왔어요. 다시, 다시, 다시 내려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와우.
잘한다. 바이. 한 마리, 한 마리 갔고요. 자, 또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동시에 갑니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간다. 바이. 니도 가자. 니도 가자. 니도 가자. 가자. 안녕. 여기서. 안돼, 안돼. 안돼, 안돼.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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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 안녕. 깨끗한 물에서 잘 살기를 바라고요. 저는 여기서 방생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